네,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십오 년도 이백사십이 일째입니다. 아침 해가 떠오른 지는 이제 한 십오 분 이상 지났고요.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네, 늦게 나왔더니 벌써 해가 구름을 많이 물들이고 있는데요. 아, 이렇게 오늘 팔월 삼십일 날 예, 이렇게 아침 해가 떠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예, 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토요일이죠. 예, 팔월에 예, 현장의 모습하고 똑같습니다. 예, 현장의 모습은 예, 예, 요 정도. 아, 구름이 바람에 들랑달랑 하면서 해가 가렸다 안 가렸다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. 아, 보십시오. 예, 멋진 예, 아침 일출 장면. 예, 멋지죠? 예. 또 그러면 이제 일출길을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